하나님께서 아버지 교회를 사랑하여 주셔서 이곳에 교회를 세워주시고 몸된 성도들을 아버지 하나님 지체로 불러주셔서 이 교회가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나타날 수 있도록 성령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가 정말로 아버지 주님 앞에 간절히 기도합니다. 마음을 다하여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뜻으로 우리의 어떤 것으로 아버지 주님 앞에 나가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을 의지하고 주님 앞에 나아가오니 우리를 긍휼히 부어주시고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의 놀라운 안위하심을 통하여 하나님 우리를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능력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교회 가운데 악한 마귀 사단 틈타지 않도록 깨어 기도합니다. 주여 아버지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늘의 문을 활짝 열어주시고 예배마다 기름 부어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기도하는 종들이 세워지게 하여 주시고 능력으로 역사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오늘도 다시 한번 인간의 생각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오늘도 깨어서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하나님께서 이 교회를 사용하여 주셔서 우리 성도들을 사용하여 주시고 마지막 때에 깨어 기도하며 아버지 하나님 지혜를 가지고 나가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주님의 은혜를 놀라운 은혜를 더 허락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새 성전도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의 심령도 새로워지게 하여 주셔서 주님을 더욱더 사랑하는 믿어 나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우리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삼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말씀을 같이 보고 오늘 말씀 따라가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의 말씀만 우리 읽고 말씀 같이 나누겠습니다. 같이 합독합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자기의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릴 것이요 이 세상에서 자기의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영생하도록 보존하리라. 사람이 나를 섬기려면 나를 따르라. 나 있는 곳에 나를 섬기는 자도 거기 있으려니 사람이 나를 섬기면 내 아버지께서 그를 귀히 여기시리라. 할렐루야.
여러분, 이 땅에서 죽기 위해서 사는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어느 누구나 다 살기 위해서
아멘.
살아가지요.
That's right.
죽으려고 이 땅에서 사는 사람은 없을 겁니다. 근데 여러분, 이 땅에 우리 예수님은 하늘로부터 우리에게 오심으로 죽음을 맞이하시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아멘.
아예 그렇게 하나님께서 죽을 수밖에 없는 예수님, 그 이유는 예수님이 죽으셔야지만이 우리의 죄를 담당할 수 있으신 것이죠.
아멘.
결국은 예수님은 죽으러 오셨지만은 또 한편으로는 살러 오신 것입니다. 죽으러 오심으로 인하여 살리러 오셨다는 것을 오늘 우리 다시 믿음으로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어찌 우리가 이 새벽에 우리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찬양하고 바라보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아멘.
욕심만, 여러분, 육신만 죽는 것이 죽는 것입니까? 내 영혼이 죽어 있다면 그거는 정말 죽은 것이죠. 오늘 내 영혼이 살아서 다시 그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이 결코 헛되지 않도록 오늘 믿음으로 나아가는 은혜가 성령 안에서 우리 성도들에게 이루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심은 살기 위함이 아니라 죽기 위해서 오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죽음은 그냥 죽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풍성한 구원의 열매를 이 땅에 맺히게 하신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예수님이 가신 십자가의 길은 그러므로 죽음으로 영광을 얻는 놀라운 역사를 이 땅에 허락해 주신 것이죠.
아멘.
모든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두려워하는 것은 예, 두말할 것 없이 죽음입니다. 요즘은 인간의 의학이 너무나 발달이 되어서 어떻게 보면 죽음 가운데서 살려보려고 여러 가지 약을 쓰고 하지만 그것도 한계가 있지요. 육신은 그만큼 보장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왜 그러십니까? 생명을 주님께서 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시간이 되면은 우리의 육신은 땅에 묻히게 돼 흙으로 돌아가게 되는 거고, 우리의 영혼은 주님께 드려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죽음 앞에서 인간은 누구나 공포와 두려움과 불안에 휩싸여서 어떻게 보면 내 속 깊은 곳에서는 살려달라고 아우성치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죽지 않으려고 여러 가지 방어막을 만들고 자기의 어떤 보호를 만들지만, 여러분, 진정한 죽음은 우리의 육신에 죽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영혼이 죽는 거라는 걸 오늘 깨닫고 믿음으로 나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마지막 유월절을 진짜 이제 보내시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올라오신 예수님은 호산나를 외치는 군중들의 환호소리와 예수님을 죽이려는 이 대제사장들과 율법학자들과 음모 사이에서 전혀 요동치 아니하시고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다라고 말씀합니다.
아멘.
당신이 죽으셔야지만이 영광이 드러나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드디어 때가 온 것인데요. 이때는 인간적으로 영광이고 인간적으로 뭔가 좋은 것이고 그런 것이 아니라 예수님에게 있어서 그때는 수난과 고뇌의 시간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자신의 죽음을 오늘 이십사 절에서 하나의 밀알로 표현해 주시죠.
아멘.
이십사 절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이르노니 아니하면 맺느니라.
놀라운 말씀을 주셨습니다. 여러분, 하나의 밀알이 가장 영광스러운 때가 언제인가? 이 밀알이 땅에 떨어져서 나는 계속 이 상태로 유지하다가 나는 죽을 거야 라면은 그냥 혼자 그렇게 있다가 그냥 썩어서 없어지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의 밀알이 땅에 떨어져서 하나님의 자연의 법칙에 의해서 힘들고 어렵지만 그걸 뚫고 나오고 거기에 싹을 틔우고 그리고 자라서 그 대지를 뚫고 나오는 새싹을 만들어내고,
아멘. 아멘. 음.
여러분, 얼마나 그 조그마한 씨앗이 힘이 들겠습니까? 많은 왜 이유가 뭡니까? 하나님의 순리의 법칙에 의해서 생명을 더 풍성한 열매를 맺히게 하여서 이처럼 예수님이 가장 영광 받으실 때는 바로 당신의 죽음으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구원을 얻게 될 때입니다.
아멘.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이 세상에 인자로 오신 것은 바로 이 때문입니다.
아멘.
그래서 참으로 오늘 읽었던 이십사 절의 말씀이야말로 예수님의 희생적인 그러한 것을 명확하게 알려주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바야흐로 송화가루도 날리고 뭔가 바람도 불어오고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모든 나무에 이제는 새로운 꽃잎이 피기 시작하는 것을 우리 주위에서 너무나 봅니다. 여러분, 꽃이 핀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이제 겨울이 지나가고 새로운 봄이 찾아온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은 오늘 굉장히 날씨가 참 추운데요. 이게 아마 봄을 열기 위한 마지막 추위라고 그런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어, 이 봄에 만발하는 꽃들을 보면서 예수님을 우리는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보내고 있는 특별히 이 사순절 사십 일 동안 기간, 희랍어로는 사순절을 Lent라고 그렇게 부릅니다. 이 Lent라는 원래의 뜻은 봄이 다가온다라는 뜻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을 통해서 인생의 소망이 없던 겨울들이 이제 그것을 깨고 우리에게 새로운 밝은 빛으로 다가오는 꽃잎이 피는 봄으로, 인생의 봄으로 우리에게 열어주신다는 것이죠. 긴 겨울이 지나면 반드시 봄이 오듯이 여러분, 죽음 뒤에는 새 생명이 있게 된다는 사실을 이 희망의 사순절의 기간에 우리 새벽에 우리들에게 전해주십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자신의 죽음이 어떠한 의미를 알려주신 후에 제자들에게 이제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오늘 우리들에게도 말씀해 주시는 것을 믿음으로 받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이십오 절 이십육 절입니다. 자기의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릴 것이요, 이 세상에서 자기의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영생하도록 보존하리라.
아멘.
사람이 나를 섬기려면 나를 따르라. 나 있는 곳에 나를 섬기는 자도 거기 있으리니 사람이 나를 섬기면 내 아버지께서 그를 귀히 여기시리라.
아멘.
예수님은 세상에서 두 부류의 사람이 있다고 말씀해 주십니다. 자기 생명을 사랑하는 자, 그리고 자기 생명을 미워하는 자. 자신의 생명을 사랑하는 사람이란 자신의 육신의 욕구대로 살아가는 사람이겠습니다. 자신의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를 끝없이 부인하고 내가 져야 될 십자가를 지고 누구를 마땅히 따라가는 것입니까?
아멘.
예수 그리스도를 오늘도 따라가는 제자의 삶을 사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자기를 따, 자기를 부인한다는 건 내가 누려야 될 권리를 예수님을 따라가는데 이것이 걸림돌이 된다면 과감하게 권리를 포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하나님 나라를 사모하는 자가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세상의 뉴스에 너무 취해 있으면, 세상에 너무나 우리의 시선을 두고 있으면 우리가 얼마나 위축되는지 모릅니다. 내가 지금 잘못하고 있는 것 같고, 내가 뭔가 잘못 길을 가고 있는 것 같고, 빨리 무엇인가 만들어놔야 되는 것이 아닌가? 아닙니다. 여러분, 생명의 길은 그래서 주님이 오늘 말씀해 주시잖아요. 사람이 나를 섬기려면 나를 따르라 라고 말씀해 주시면서, 여러분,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결코 많은 사람이 그 길을 따르지 않는다는 것을 예수님은 이미 알고 계십니다. 그 길은 여러분 아무도 가고 싶, 아무도 가고 싶어하는 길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길입니다. 오늘 당신 혼자서 기도할 때 아무도 그 기도를 들어주지 않습니다. 세상은 여러분 계속적으로 사람들을 보여주고 계속적으로 우리의 감각을 일으키고 우리의 어떤 시선을 열게 하고 우리의 감정을 움직이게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홀로 외로이 교회 한 구덩이에서 기도를 하고 있는 사람은 아무도 알아주지 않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주님은 말씀해 주십니다. 그 길이 생명의 길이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당신이 기도하는 그 자리가 아무도 알아주지 않아도, 여러분 아무도 인정하지 않는 것 같아도, 뭔가 내가 시대에 뒤떨어지는 것 같고, 내가 뭔가 사람들하고 지금 소셜을 못하는 건 아닌가, 내가 뭔가 지금 잘못 가고 있는 거 아닌가, 여러분 확실히 결단하십시오.
아멘.
내가 예수님으로 인하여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이다.
아멘.
그렇기 때문에 이 길은 결코 세상이 주목해서 세상으로 달려나가는 길이 아니라 협착한 길이요, 좁은 길이요, 그 길만이 생명의 길인데 세상의 길은 뭐라고 말씀합니까? 많은 사람들이 그곳을 가게 되고 거기는 넓은 길이라고 합니다. 쉬운 길이라고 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람의 심리는 쉬운 거를 택하고 싶어해요. 내 마음에 좋은 걸 택하고 싶어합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해 주시잖아요. 거기에는 생명이 없다. 오늘 나를 부인하고 내가 져야 될 십자가를 지고 오늘 예수님을 따라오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아멘.
예수님처럼 하나의 밀알이 되고 예수님처럼 오늘도 십자가의 길을 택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떠한 슬픔이 오고 어떠한 외로움이 오고 어떤 힘듦이 있다 그래도 여러분, 그 길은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길이라는 걸 잊지 마시고, 오늘 하나님께서 가서 하나님의 밀알이 되라고 말씀하시는 곳은 어디인가 우리 자신들에게 기도해 보며, 세상 사람들이 가는 넓고 편한 길이 아니에요.
아멘. 할렐루야.
오늘 분명한 것은 주님 따라가는 길은 많은 사람들이 찾지 않을 것이고 결국 소수만이 협착한 길이며 좁고 협착한 길, 하나님의 밀알이 되고 좁고 협착한 길을 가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지만 여러분, 그러나 장차 하나님이 하나님 앞에 섰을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생명의 면류관을 씌워주시면서 존귀히 여겨주실 것을 믿으시기를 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그러므로 우리에게 성령을 허락하여 주셨다는 걸 잊지 마시고, 오늘 나 혼자 이 길을 걸어가는 것이 아니라 오늘 주님께서 내 손을 잡아주시며 나와 동행하고 계시다는 걸 잊지 마시고, 오늘도 여러분의 일터와 여러분의 가정에서 자녀들에게서 여러분 확 분명하게 믿음의 결단을 하시고, 여러분 보드라인에 걸쳐 있지 마시고 오늘 아무도 돌아보지 않는다 그래도 주님을 바라보고 곳곳이 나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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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여러분, 여러분들이 이 땅을 떠날 때까지 계속 그렇게 하고 있을지도 몰라요. 그런데요, 그게 주님이 지금 맞다고 말씀해 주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미 예수님은 세상을 승리하셨다는 걸 여러분 믿음으로 바라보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오늘 생명의 길을 걸어가면서 어렵고 힘든 가운데서도 주님만을 의지하고 주님만을 바라봅니다. 하나님의 밀알이 되어 죽으심으로 풍성한 구원의 열매를 맺게 하여 주시고, 예수님 이외에 다른 구원이 없다는 것을 믿음으로 바라며 오직 예수님 한 분만을 따르며 예수님처럼 우리가 닮아가는 성품을 가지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오늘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믿음의 길을 떠납니다. 하나님 지켜주시고 이 길을 갈 때 주님께서 동행하여 주셔서 생명의 길로 나아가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버지, 주님 뜻대로 이루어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가 주님께 아버지 모든 걸 내려놓습니다. 주님, 오늘도 주님 편에 서서 주님 따라가는 믿음의 삶 될 수 있도록 나의 주인이 되시고 나의 왕이 되시고 마스터가 되시는 주님, 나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